난 이게 너무 싫어. 난 이게 이렇게 벗는 게.
그니까 선유라.
아니 이거를 좀 벗더라도 이렇게 벗어 좀.
그니까 선재야.
왜 이렇게 벗는 거야 대체?
그니까 선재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내가 방송을 11일 만에 켰구나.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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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하지 마세요, 근데.
구독하지 마세요. 존말할 때 하지 마세요.
아니, 그렇게까지 얘기할 건.
다 그냥 태형으로 쳐벌라니까. 구독하지 마세요. 존말할 때.
아니, 그 정도는 아닙니다. <laughs> 아니, 왜 그래? <laughs> 왜 이러세요? 갑자기 아까부터 태형에 꽂혀가지고, 우리나라에도 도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형이 꽂혔지, 태형은.
다 엉덩이 때려야 된다고. 미쳤어. 네가 제일 먼저 맞아, 진짜.
근데 때려야 돼. 근데 형도 맞을걸?
살 좀 떨어져, 너, 진짜.
근데 형도 맞을걸?
내가 왜 맞는데?
그래서 저희 오늘 뭐 좀 같이 하다가 끝나서 제가 놀러 온 지도 좀 됐고,
예. 나는 사실 화장한 거 아까워서.
아, 그래요?
화장한 거 아까워서 킨 적 몇 번 있죠.
저도 몇 번 있죠.
근데 이 카메라가 진짜야. 네 카메라는 가짜야.
왜?
이렇게 나오잖아. 길에서 만난다면은 이 느낌에 가깝습니다. 그 침착맨 캠은 가짜이기 때문에 이런 느낌.
형은
아니야? 아니야.
여기 이 볼에 있는 요걸 보여주세요, 한번. 요게 있어야 돼요. 이게 뭐냐면 1년째 안 없어지고 있는 볼록 뾰루지예요.
누가 다 좋아하나 봐.
그런가 봐.
그럼 이거 생긴다는데.
이게 진품 표시예요.
예.
왜 안 없어지는 거야, 이거 대체?
계속 좋아하고 있으니까. 저 좋아하지 마세요.
도려내요.
<laughs> 아이씨, 뭘 도전해.
맥가이버 칼 같은 걸로.
<laughs>
이거 터트려야 돼, 이거. 얘 아마 뿌리 내렸을걸?
아니, 무슨
아, 근데 도려내야 돼, 이거. 왜냐면 1년을 기다렸는데 안 없어지면, 아, 병원, 그래, 병원을 가시던가.
남의 방 여포 또 왔다고 지금.
아, 어저께도 그거 하셨대.
뭐 조정?
조정하셨대.
아, 이거 rowing machine이요?
조정기계. 로잉머신 하셨대. 이 형 지금 꿈이 그거예요. 노예예요, 노예. 자꾸 노예.
아니, 그렇게 말하면 이상하지.
몰라, 노예 되고 있대. 지금 점점.
아니, 그치.
몸이 점점 노예가 되고 있대.
노예 몸이 꿈인 거지 노예가 꿈이 아니죠.
거의 노예 다 됐다고.
아, 맞아, 아니, 말씀을 정확하게 하셔야죠.
아까 그랬잖아. 노예 다 거의 다 됐다고.
노예 같은
근데 형이 그렇게 말했어. 노예 됐다고 다. 거의 노예 다 됐다고. 어저께도 그 실컷 하셨대.
<laughs> 실컷 했다고 하지 마세요. 힘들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그 초대해가지고 한번 시킨다고.
예. 그거, 우리 집 놀러 오는 사람마다 옛날 탑기어라는 채널 보면은 똑같은 차로 그 한 바퀴 몇 초에 도나 기록 재는 거 했었거든? 그것처럼 rowing machine 500m 몇 초 끝나 한 명씩 다 해보려고.
아, 그걸 왜 해? 재미도 없는 거, 그거.
탑노예.
돈 줘도 안 해.
돈 줄게, 조금.
어?
돈 조금 줄게.
아, 돈 줘도 안 해. 힘든 거. 근데 풍경하면 좀 재밌을 것 같아. 풍경 왠지 하면 웃길 것 같아.
노예 대 장사.
그냥 웃길 것 같아. 그냥 그림이.
오늘 저기 멀리 파주에서 촬영이 끝나고 저희 회사가 이제 차가 한 대밖에 없어가지고 맨날 한 명을 내려주고 <laughs> 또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동네로 온 거죠. 근데 온 김에 좀 놀다 가라 했더니 침착맨이 또 흔쾌히 놀다 간다고 하셔가지고 올라왔습니다. 뭔 촬영했는지는 아직은 말씀드리기가 좀.
분장쇼였으나.
아, 이번에 보통 이제 뭘 하면은 제가 약간 분장을 하는 쪽인데 오늘은 침착맨이 좀 빡센 분장을 했습니다. 가발도 쓰고, 그지?
나 그 망을 처음 해봤어. 그 망으로 이렇게, 망을 고정하고 가발했어.
해보니까 어때요? 내 고충을 좀 알겠어요? 본인이 얼마나 편하게 촬영을 하고 있는 건지 알았어? 거북이 분장이라든지, 어?
아, 거북이 분장은 진짜 힘들었어. 내 옆에서 봐도. 왜냐면 다 꼼꼼히 다 칠해야 돼서 팔이고 뭐고.
아니, 그거 CG로 그냥 할 수 있대요. 예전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영화 나왔을 때 거기에 오크 혼혈 여자 나오잖아.
응.
그냥 찍었대. 그리고 후보정으로 초록색으로 바꿨대.
지금 신우석 감독님 디스하는 거예요?
아니, 할리우드는 그렇게 한다는 거지.
신우석 감독님은 그 메멘토 감독님 스타일이라고.
아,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님 스타일이라고요? 다 진짜로 한다고요?
다 그 준비해서 한다고. CG 싫어한다고.
그럼 진짜 거북이로 하지.
가부가 언제 말을 시켜. 사무실 옮기기 전에 마지막 투샷이겠죠? 내가 봤을 때 안 옮겨.
아이씨.
지금 흐름이, 옮길 흐름이 아니야, 지금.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보기로 했습니다.
웃기시네.
뭘 웃기시네요. 내가 아까 저기 카톡을 주고 받았는데 부동산 아저씨하고, 어?
웃기시네. 아유, 아유, 알른이 죽지.
알른이 죽는데.
말어, 말어. 아유, 말해 뭐해.
아, 부동산 아저씨하고, 아니, 부동산 아저씨하고 내가 카톡을 주고 받았어요. 근데 우리 부동산 아저씨 몇 살인지, 알아?
퍽이나, 퍽이나. 어?
깜짝 놀란다, 들으면.
100살.
98년생.
그래?
26살.
아, 그래?
너무 어린 사람이 앉아있어가지고 난 부모님 대신 앉아있는 줄 알았는데 진짜 공인중개사였어.
와. 잘해주시겠네.
왜요?
젊은 분들이 싹싹하게 잘하시잖아.
그러면 나이 드신 분들은 뭐 등친다는 뜻입니까?
나이 드신 분들 노련하게.
<laughs> 노련하네.
<laughs> 뭘 노련해.
야, 이 노련하네. 역시.
아니, 그 좀 약간 그 젊은 분들은 좀 좌충우돌 좀 씩씩하게 하는 게 있잖아.
예. 예. 야, 진짜 노련하다.
뭘 노련해. 나이 분들이 또, 그러니까 그 옛날 병장한 느낌이지. 그러니까 똑같은 걸 하는데 여유 있게 하잖아.
네. 맞아. 나 옛날에 근무 나갈 때도 같이 똑같이 옷을 갈아입는데 나는 막 땀이 뻘뻘 나는데 이 사람은 다 갈아입었어.
툭툭툭. 설렁설렁. 그지? 그지?
내 생각에는 입고 잔 거야. 처음부터.
그래서 그래, 사실은. <laughs> 군장 싸는 거나 보면은 툭툭 하는데 필요한 건 행동만 하니까 빨라.
<laughs> 아니야. 전날 싸놨어. 내가 봤을 땐 그래.
아니야, 그, 내 사수 나 때문에 군장 쌌는데, <laughs> 초소에서 나 자가지고, 소대장, 부소대장한테 걸려가지고 내 사수 덩달아서 나 때문에 군장 쌌거든.
응. <laughs> 어.
나보다 빨리 쌌어. <laughs> 그 사수 나한테 잘해줬는데, 그다음부터, <laughs> 아니, 서운해하더라고, 나한테.
그, 말도 안 해? 어. 나는 내 동기한테 어머니가 이제 면회를 오신 거야. 그래서 햄버거를 사오셨지. 햄버거 하나 남았어. 그래서 내 동기를 갖다 줬어. 그것 때문에 분장 돌았어. 동기와 같이. <laughs> 외부 음식 반입했다고.
야, 그런 건 그냥 눈 감아줄 법도 한데.
그러니까. 그날따라 그 사관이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의무 복무하는 것도 억울한데, 그 정도는 좀 괜찮지 않나 하는 게 나의,
음. 근데 그 동기가 전역하고 나 다단계 회사 끌고 갔어. 어질어질하죠. 웰빙테크.
다 털어.
후렌치 파이도 있으니까.
아, 이거 촬영장에서 이거 나눠준 걸 추잡하게 또 들고 왔어, 왜?
뭘 추잡하게 들고 와. 이거 싸준 거지. 거기서 가져가라고. 내가 후렌치 파이 좋아하는 거 아니까 딱 갖고 와가지고 갖다 주신 거야, 저 프링글스랑.
어떻게 알았대, 프렌치파이 좋아하는 거야?
응? 나 방송을 보셔서.
아, 이거 가루 떨어지잖아.
아니, 방을 내가, 나 이제 이 형 진짜 추잡해. 내가 또 하지 말자.
아니, 해요, 해.
아, 추잡 싫어. 아, 진짜 추잡 싫어. 진짜 사람이 싫어졌어, 나 아까 좀.
왜요?
아, 얘기해 바로. 아, 근데 이거 말하면 나도 추잡한 놈 되는데.
뭐가 추잡해? 다 그 뭐 사는 게 그렇지 뭐.
아, 밖에서 그 방송하고 이제 가자고 해가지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니까 밖에 들어갔는데 계속 어저께 선재선율이 와가지고 방이 진짜 개판인데, 진짜 개판인데 계속 그걸 중얼거리는 거야. 한 세 번, 네 번을. 그래서 내가 아니, 어느 정도길래 계속 중얼거리는 거야. 그러니까 나 들으라는 얘기지. 그래서 들어갔는데 막 진짜 좀 어지러워져 있어. 어지러져 있는데 천천히 보니까 이 형 옷이 막 널브러지는 거죠. 이것도 선율이 선재가 했냐고. 그러니까 아니, 내가 한 건데. 그 얘기를 왜 선재 선율이가 했다고. 진짜.
아, 선재선이가 한 것도 있고 내가 한 것도 있고.
아, 근데 왜 그 얘기를 계속 왜 네 번씩 이렇게 중얼거리면서 <laughs> 왜 계속
그러니까 내가
가서 볼 이 지옥도를 마치 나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인 것 마냥.
아니 전혀 상관없는 게 아니고 나만 한 건 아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걸 왜 자꾸 어필하냐고.
셋이서 한 거다. 셋이서 한 거다.
아, 진짜 추잡 싫어.
아니 나한테만 욕할 거니까 선재선이도 욕하라고.
내가 내 사진 찍은 거 보여줘야 돼. 추잡 싫어 죽겠어, 진짜. 왜 그래, 진짜.
아니 내가 안 한 걸 내가 안 한 걸 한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어? 81년생이 왜 이래. 아, 정말. 아, 그렇긴 한데.
예.
이거 봐, 이거 봐. 바닥에 막 널브러져 있죠, 막.
근데 이걸 왜 찍어요? 이거 뭐 crime scene이에요? 왜 찍어 이걸?
이게 막 다 굴러다니, 이게 진짜 이게 자세하게 안 나오는데.
저 다 레고.
지금 막, 그, 비닐하고.
레고 이런 거잖아, 막 다. 선율 거. 택배 좀 그만 보내주세요.
먹어놓고, 먹고 여기다 그 소스가 말라붙었어.
근데 진짜 억울한 게 뭔지 알아?
왜 그래, 진짜.
진짜 억울한 게 뭔지 알아? 저 택배 내가 시킨 게 하나도 없어.
어? 뭘 억울해.
내가 시킨 게 한 개도 없어.
아, 근데 봐봐. 형이 시킨 게 하나도 없는데 왜 이 소파에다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올려놓고 있냐고. 그게 왜 선율이 선재의 탓이야.
그러니까 내가 시킨 게 아니니까 그 정리하기도 싫은 거야, 그냥.
채팅창에 팬들이 준 게 싫으냐고.
<laughs> 아, 무슨 말씀이세요? 너무 좋죠.
옷을 여기다가 그냥 가지런히 벗은 것도 아니고 엉켜가지고 그 벗다 만 형태로 그 여기 무슨 뭐 화석처럼 해놓는 게 말이 돼, 뭐해.
나 기억났다. 그 늦을까봐 뛰어나가느라고 그랬다고.
언제, 오늘?
오늘 아침에. 오신 김에 같이 택배 좀 정리해 주시는 거 좀, 정리 또 매니아니까.
아, 좋아요, 좋아요.
아니, 정리 매니아가 아니고 사실 정리가 안 된 거, 정리 안 된 거 헤이터죠. 정확히 말하면. 정리 매니아가 아니고, 그냥, 안 정리 헤이터죠.
정리 능력은 없어요, 사실. 안 돼 있는 걸 싫어해. 네, 맞아.
알았어.
정리 매니아는 안 정리되어 있는 걸 싫어하면서 정리하는 능력도 있는 거야.
맞아. 일단은 가져올게요. 모아만 봐도 진짜 한숨 나와.
내가 괜히 이러는 게 아니라는 걸 알 거야. 양을 보면.
진짜 여기도 한번 찍고 싶다. 아,
거기도 좀 어떻게 좀 해줘. 왜 한숨 쉬어 자꾸.
양말 요거 지금
그 선율이 양말, 선율이 양말. 그 선율이 양말, 진짜 선율이 양말.
이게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나 이거 되게 오래돼 보이는데.
그거 지난 토요일, 지난 토요일, 지난 토요일.
이거는 선율이 양말이에요?
애기 양말, 애기 양말이잖아요.
이게?
예. 아이, 선율 양말이야, 이거.
어떻게 선율이 발이 이래?
선재, 선재, 선재.
혼자가 어떻게 이래?
선재 이만하지, 이제.
난 이게 너무 싫어. 난 이게 이렇게 벗는 게.
그니까, 선율아.
아니 이거를 좀 벗더라도 이렇게 벗어 좀.
그니까 선재야.
왜 이렇게 벗는 거야 대체?
그니까 선재야.
이게 그 옷 저 벗을 때도
나는 뭉쳐놔. 나는 뭉쳐놔.
이렇게라도 해요 그냥 이렇게라도 해서 옆에다가.
난 이렇게, 난 진짜 이렇게. 그리고 나는 까만 양말 안 신어. 발가락 사이에 까만 거 생기는 거 싫어가지고.